자, 이번 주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 제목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뢰한 아사왕입니다. 화면 보고 제목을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신뢰한 아사왕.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16장 8절 9절 말씀인데요. 화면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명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역대하 16장 8절 9절 말씀. 아멘. 유다의 왕 아사는 참으로 하나님을 잘 섬긴 왕이었습니다. 왕이 된 이후에 유다에 있는 우상들을 없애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아사왕을 귀하게 여기시고 늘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사왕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는 왕이었습니다. 100만 대군을 이끌고 에티오피아의 세라가 공격해 왔을 때에도 먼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전쟁에서 큰 승리를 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아사왕이 다스리는 유다 나라를 하나님께서 평화롭고 튼튼하게 해주셨습니다. 아사왕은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은혜에 감사하여 자신이 가진 귀한 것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바쳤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 북쪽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아사가 다스리는 유다를 공격하기 위해 내려왔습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는 유다가 다른 나라와 교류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유다로 들어가는 길목인 라마에 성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사왕은 자신의 나라가 고립되어 버릴 것 같은 큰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아사왕은 두려움에 빠져서 아주 잘못된 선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 벤하닷에게 도움을 요청하기로 했습니다. 아사왕이 도움을 요청하려고 하는 아람왕 벤하닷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과 서로 침략하지 않기로 약속을 맺은 왕이었습니다. 아사왕은 벤하닷 왕이 이스라엘을 배신하고 자신들을 돕도록 하기 위하여 많은 보물을 보내어 회유하려고 하였습니다. 아사왕은 왕궁에 있는 금과 은을 모두 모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께 바친 성전의 금과 은까지 긁어 모았습니다. 이런 무례한 일을 한 것은 하나님보다 아람 왕을 더 믿었기 때문입니다. 아사왕의 신하들은 왕의 명령대로 금과 은을 아람 왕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아사왕의 말도 벤하닷에게 전했습니다. 내 아버지와 그대의 아버지가 평화 조약을 맺었듯이 그대와 나도 조약을 맺읍시다. 그대에게 금과 은을 보내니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맺은 조약을 깨뜨리시고 그가 내 땅에서 자기 군대를 이끌고 떠나게 해주십시오. 아람왕 벤하닷은 아사가 보낸 금과 은을 받고 아사왕의 말대로 이스라엘을 배신하였습니다. 벤하닷은 이스라엘의 여러 마을들을 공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보물을 보관해두는 납달리의 모든 성들도 점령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아사는 라마의 성을 쌓는 일을 멈추고 급히 이스라엘로 돌아갔습니다. 아사는 바아사가 떠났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을 시켜서 라마의 성을 쌓을 때 사용하던 돌과 나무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했습니다. 겉으로는 아사왕이 아주 좋은 선택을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보다 아람왕 벤하닷을 더 의지한 아사왕의 행동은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왕의 잘못에 대하여 선지자 하나니를 통해 책망하시고 경고하셨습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람 왕의 군대는 왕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에티오피아의 사람과 리비아의 사람들에게는 크고 강한 군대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전차와 기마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온 땅에 온전히 여호와께 몸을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강하게 해주기를 원하십니다. 아사 왕이여, 왕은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왕은 여러 전쟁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아사 왕은 하나니를 통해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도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하나니 외에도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하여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에게도 더 이상 말을 못하게 힘으로 압제하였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고 신뢰하였던 아사왕의 신앙이 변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 되던 해에 아사왕의 발에 심한 병이 생겼습니다. 그때에도 아사왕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아사왕은 전능하신 하나님보다 자신의 주변에 있는 의사들을 더 신뢰하였습니다. 아사왕이 하나님보다 더 신뢰한 의사들은 아사왕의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아사왕은 결국 그 병 때문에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아사왕의 마지막은 참으로 불행했습니다. 예꿈 친구들, 아사왕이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였을 때 하나님은 그를 도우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고 세상의 힘과 사람을 의지하자 하나님께서도 더 이상 아사왕을 도우시지 않으셨습니다. 예꿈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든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만 굳게 믿고 의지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눈 감고 손 모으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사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셨지만 하나님보다 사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께서도 아사왕을 돕지 않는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우리와 함께 해주시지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힘든 일이 생길 때 사람을 의지하기보다, 방법을 의지하기보다 언제나 하나님을 먼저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온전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예꿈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